어디 고현 가요? 장평 가요? 아, 이제 장평으로 옮겨야죠.
아, 그 완전 완전 내리면은 오, 오까지만 써.
나 육 단.
알았지?
왜?
삼까지만 써.
왜?
일 먹으면 잘 안 되더라고.
아, 높은 건 되고?
아, 높은 건 되고.
아, 그래, 높은 게 낫다.
오, 잘 가는데? 오, 이걸로 따라가기가 존나 힘들 것 같아. 겁나 내리막 갈래? 아니면은 조금 내리막 갈래?
겁나 내리막 겁나 오르막이 있단 말이죠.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겁나 힘들어, 이거. 이걸로 타면. 제게 이제 알톤 힐라리스 딜팔이라는 미니벨로가 하나 있는데, 저건 회사에서 타는데 오늘 윤계이랑 탈라고 가져왔습니다. 근데 여기 저걸로 <laughs> 가는 거 겁나 힘들 건데. 근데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아 그래도 재밌네.
아, 머리가 나 아프네.
아, 여기 좀 쉬었다 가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아, 땀난다. 땀튀기.
동호한테 한마디 해.
동우 짜져.
상호한테 한마디 해.
아, 상호. 아, 상호 빨리 청약돼서 집들이 하자.
그 나도 나도 내일 써야겠다. 음. <laughs> 없네? 가자. 아이.
야, 이거 일부러 영상 남기려고.
<laughs> 아니, 야, 야, 거의 다 왔어, 이제. 아, 야, best view 있다. 빨리 와.
뭔가 여기가?
어. 이제 겁나 빡센 내리막이야.
그럼 다시 돌아가지 뭐.
어? 능포, 능포 가서 고기 먹어야지.
아, 능포에 있어?
어. 아, 여기서 치킨 사갖고 능포로 가던가 아니면 장승포 수변공원으로 가서 치킨을 먹던가.
능포가 낫지 않을까?
아이씨, 오늘 오르막 하나 더 해야 되는데. <laughs> 가자. 여기 조심해라. 어? 섬마, 섬마을 칼국수? 섬나라 청년 섬, 섬마을 칼국수를 가다. <laughs> 어. 맛있긴 하겠네. 하지만 오늘 치킨 했어.
어, 피검사 했거든?
어. 깨끗하대?
아? 이게 팔 이하면은 뭐 그나마 괜찮은 건데 칠 점 오인가 뭐 그 정도 나온다.
어. 아, 팔, 칠 점 몇 나왔다고?
어.
팔 점 이잖아, 원래. 팔, 마지노선이.
아, 팔 점 이야?
팔 점, 팔 점 오인가 그렇던데? 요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팔 점 몇?
근데 육까지 낮추면 안정권이라네.
어. 내가 육인가 오인가?
뭐라고?
어.
니가?
그랬던 것 같은데?
술을 그래 많이 처먹었는데?
아이씨. 형 지방간밖에 없다. 아, 이렇게 놔도 된다. 인생이 어렵다.
쉬우면 더 재미없지.
카르텔 이런 애들 이런 고민 안 할 텐데.
걔들은 목숨을 고민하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오늘 저녁에 무사히 집에 들어갈까 이런 거. 야, 근데 여기도 괜찮다.
해양대로.
근데 이건 너무 재밌다.
<laughs>
자, 이거.
Yes. 인스타.
Little chill, I was joking with my right arm. If you wanna see me, come see me on Skype calls. Little chill, I was joking with my right arm. Little rod, I can make it for you right now. Little chill, I was joking with my right arm. If you wanna see me, come see me on Skype calls. Little chill, I was joking with my right arm. Little rod, I can make it.
아, 또 빡세다.
오늘 라이딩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다음에 한 번 더 갑시다.
오.
오.
아.
다음에 저기 돼?
어, 그거는 거기다 놓고.
안장 높이.